안녕하세요. 성경 쉽게 읽어주는 라니입니다. 다들 명절 연휴 잘들 보내셨어요? 이제 다시 일상으로 우리가 또 은혜롭게 복귀하기 위해서 오늘도 성경 말씀 같이 읽어요. 오늘은 창세기 32장 읽을 건데요. 제목은 야곱이 에서를 만날 준비를 하다. 야곱이 자기 길을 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천사들이 야곱에게 나타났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천사들을 보고 이는 하나님의 군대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곳을 마하나임이라고 불렀습니다. 마하나임은 두 진영이라는 뜻이래요. 야곱의 형 에서는 에돔 나라 세일이라고 하는 지역에 살고 있었습니다. 야곱이 에서에게 심부름꾼들을 자기보다 먼저 보냈습니다. 지금 야곱이 고향 땅으로 가는 길인데 야곱한테는 굉장히 마음에 걸리는 정말 흑역사가 있죠. 형의 뒤통수를 너무 세게 치고 나온 탓에 형의 뒤통수를 너무 세게 치고 나온 탓에 형의 뒤통수를 너무 세게 치고 나온 탓에 형한테 다시 되돌아가면 형한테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일단 동태를 살피려고 자신의 종을 먼저 보내서 에서에게 보냅니다. 야곱이 심부름꾼들에게 말했습니다. 내 주 에서에게 이 말을 전하여라. 당신의 종인 야곱이 말씀드립니다. 완전히 바짝 엎드렸죠. 당신의 종이래요. 근데 장자권을 에서한테 뺏어왔는데 이제는 당신의 종이라고 다시 이렇게 자신을 낮추어서 얘기를 합니다. 저는 라반과 함께 살며 지금까지 그곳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저에게는 소와 나귀와 가축대와 남종과 여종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이 사람들을 보내어 전하여 드리고 형님의 은혜를 구하려 합니다. 이거는 자신의 가진 재산을 막 나 이렇게 잘 되었어 라고 부자라고 자랑을 하기보다는 나 이미 충분한 재산이 있으니 내가 아버지의 유산이나 그런 이유 때문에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장자권이 야곱한테 있잖아요. 이 장자권이라는 거는 아버지의 재산을 다른 형제들보다 월등하게 2배 이상 많이 가질 수 있는 권한이 있거든요. 그래서 야곱이 나타나서 내 아버지의 재산 다 내놔 하면 사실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근데 나는 그게 목적이 아니라는 거를 미리 언지를 해주는 거예요. 심부름꾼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말했습니다. 이미 에서한테 갔다 왔어요. 가서 이 말을 전했더니 <laughs> 심부름꾼들이 뭐라고 하냐면 주인님의 형님이신 에서에게 다녀왔습니다. 에서는 400명을 거느리고 주인님을 만나러 오고 있습니다. <laughs> 군대 400명. <laughs> <laughs> 이미 에서는 군사력이 이미 넘사벽이에요. 야곱이 이제 어떻게 해서든 에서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뭔가 힘으로 대적을 하자면 절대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야곱은 그 말을 듣고 너무나 두렵고 낙심이 되었습니다. 완전 멘붕이죠. 야곱은 자기와 함께 있는 사람들을 두 무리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양떼와 소떼와 낙타들도 두 무리로 나누었습니다. 야곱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에서가 다가와서 한 무리를 친다 하더라도 나머지 한 무리는 도망칠 수 있을 것이다. 야곱이 말했습니다. 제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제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내 나라, 내 집으로 돌아가거라, 내게 은혜를 베풀어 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베풀어 주신 온갖 은혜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제가 처음 요단강을 건넜을 때 저에게는 지팡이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에게는 재산을 둘로 나눌 수 있을 만큼 많은 재산이 있습니다. 제발 저를 제 형 에서로부터 구해 주십시오. 에서가 와서 저와 아이들의 어머니와 아이들까지 해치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이제 더 이상 상황이 너무 심각해서 자신의 잔머리로는 이게 도저히 해결될 게 아니라고 이제 판단을 해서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리기 시작합니다. 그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그 베델이라는 장소에서부터 야곱에게 언약을 하신 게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하나님께 막 매달려서 기도하고 울부짖은 적이 없었어요, 야곱이. 그런데 이렇게 생명의 위협을 받는 순간에는 하나님밖에 의지할 데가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하나님께 처음으로, 평생 처음으로 하나님을 간절히 애타게 찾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겠다. 내가 네 자손을 바다의 모래처럼 셀 수도 없이 많게 해주겠다. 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날 밤 야곱은 거기에서 묵었습니다. 야곱은 자기가 가진 것 중에서 에서에게 줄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께 기도를 했고 또 자기 딴에도 또 뭔가 준비를 했어요. 그게 뭐냐면 뇌물작전이었어요. 에서에게 선물을 보내서 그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누그러뜨리려고 또 이렇게 행동에 나선 거죠. 야곱이 준비한 선물은 암염소 200마리와 숫염소 20마리, 암양 200마리와 숫양 20마리, 젖을 먹이는 암낙타 30마리와 그 새끼 낙타들, 암소 40마리와 황소 10마리, 암나귀 20마리와 새끼 나귀 10마리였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야곱은 이것들을 각각 떼로 나누어 자기 종들에게 주면서 말했습니다. 나보다 먼저 가거라. 그리고 가축떼와 가축떼 사이에 거리를 두어라.
여기서 또 야곱의 잔머리가 또 빛을 발합니다. 한꺼번에 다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차례에 나누어서 이렇게 조금 뜸을 들이면서 에서의 감정을 풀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방법이었던 거죠. 야곱은 종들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첫 번째 가축대를 몰고 가는 종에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형 에서가 너에게 다가와서 너는 누구의 종이며 어디로 가는 길이냐? 하고 물으면 너는 이렇게 대답하여라. 이 짐승들은 주인님의 종 야곱의 것으로서 에서 주인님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야곱도 저 뒤에서 오고 있습니다. 야곱은 두 번째 종과 세 번째 종과 가축대를 따라가는 그 밖의 모든 종들에게도 똑같은 명령을 내렸습니다. 에서를 만나거든 똑같이 주인님의 종 야곱은 저희들 뒤에 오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여라. 야곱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가기 전에 먼저 이 선물을 주면 형의 마음이 풀어질지도 모른다. 그런 다음에 형을 만나면 형이 나를 맞아줄 것이다. 그래서 야곱은 에서에게 먼저 선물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날 밤 천막에서 묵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야곱이 준비해서 보낸 짐승들이 약 550마리였대요. 어마어마하죠. 정말 야곱이 재산이랑 가축이랑 이런 게 정말 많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완전 자수성가한 거죠. 물론 20년 동안 라반 밑에서 노동 착취 당하면서 개고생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도우셔가지고 엄청 많은 재산을 거느리고 다시 고향 땅으로 금이 환향을 하는 이런 모습이에요. 22절 읽어볼게요. 그날 밤 야곱은 자리에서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명의 아들을 데리고 얍복강 나루를 건넜습니다. 야곱은 자기의 가족 모두와 자기의 모든 재산을 강 건너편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홀로 뒤에 남았습니다. 어떤 사람이 와서 밤새도록 야곱과 씨름을 했습니다. 그 사람은 야곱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야곱의 엉덩이뼈를 쳐서 엉덩이뼈를 어긋나게 만들었습니다. 그 사람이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날이 새려고 하니 나를 놓아다오. 하지만 야곱이 말했습니다. 저에게 복을 주시지 않으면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이 대답했습니다. 야곱입니다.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네 이름은 이제부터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네가 하나님과 씨름했고 사람과도 씨름을 해서 이겼기 때문이다. 야곱이 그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의 이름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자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왜 내 이름을 묻느냐? 하며 그 자리에서 야곱에게 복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곳을 브니엘이라고 불렀습니다. 야곱이 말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도 죽지 않고 살았다. 야곱이 그곳을 떠나려 할 때에 해가 떠올랐습니다. 야곱은 엉덩이 때문에 다리를 절뚝거렸습니다. 브니엘에서 나타난 사람이 야곱의 엉덩이뼈를 쳤기 때문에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엉덩이뼈에 붙어있는 큰 힘줄을 먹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32장의 내용인데요. 여기서 갑자기 야곱이랑 씨름하는 이 사람의 정체가 궁금하시죠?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가족들을 먼저 보내고 이렇게 혼자 남아서 야곱이 지금 굉장히 고뇌에 차 있어요. 너무나 두려운 나머지 혼자 남아서 마음을 추스리려고 이렇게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난데없이 이 사람이랑 밤새도록 씨름을 해요. 근데 야곱이 라반 밑에서 너무나 그동안 20년 동안 그 육체 노동으로 많은 단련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힘이 굉장히 셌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아, 도저히 야곱을 이길 수가 없겠구나 싶어가지고 야곱의 엉덩이 뼈를 쳐가지고 뼈를 부러뜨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야곱에게서 벗어나려고 아, 이제 나 좀 놔줘 이렇게 하는데 야곱이 안 놔줘요. 왜 안 놔주냐면 자기를 축복해달라면서 놓아주질 않는 거예요. 야곱이 얼마나 간절했는지 아시겠죠, 여러분? 이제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자기를 축복해달래요. 그리고 심지어 지금 자기랑 싸우고 있는 대상이고 자기랑 지금 밤새도록 씨름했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나에게 부상을 입힌 사람이에요. 근데 누군지도 모르는 이 사람한테 자기를 축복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야곱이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다는 거. 정말 막 썩은 동아줄이라도 붙들고 싶은 그런 심리 상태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또 웃긴 거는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사람이 그랬죠. 28절에 내 이름은 이제부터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이 야곱이라는 뜻이 뭐 뒤꿈치를 잡은 자, 뭐 속이다 이런 뜻이 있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또 바꿔주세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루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네가 하나님과도 씨름했고 사람과 씨름을 해서 이겼기 때문에 하나님과 씨름한 사람, 겨룬 사람이라는 이름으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시는데 그 야곱이 이 사람이 하나님인지 모르고 당신의 이름을 알려달라고 이제 그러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내 이름 왜 물어봐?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거는 야곱을 무시해서 이름을 알려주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너 아직도 내가 하나님이고 모르겠니? 이제 그런 뜻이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름을 알려주지 않은 채로 그 자리에서 바로 야곱에게 복을 내려줬다고 써여 있어요. 그래서 야곱이 그 장소를 브니엘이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하는데 브니엘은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야곱이 이제 엉덩이 때문에 다리를 이제 절뚝거리면서 그 강을 건넜다고 나오는데요. 이렇게 육신의 고통을 주어서 그를 더욱더 겸손한 자로 이제 이렇게 바꿔놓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서 야곱이 이제 이 땅을 벗어나서 가나안 땅으로 입성을 하는데 야곱이 다리를 절면서 이제 고향으로 복귀를 하는 모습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를 갖는데요. 온몸이 성할 때는 자신의 계획대로 모든 일을 다 행하면서 어떨 때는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남을 속이기도 하고 조금 이런 비열한 모습도 갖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장애를 얻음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순종하며 살게 된다는 어떤 일종의 복선이에요. 다음 시간에는 야곱이 드디어 에서 앞에 서게 되는데요. 에서가 과연 야곱을 용서했을까요? 그 뇌물 작전이 잘 먹혔을까요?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